봉자야, 봉두야, 서아 좀 잘 부탁해.
아, 저희가 잘 볼 수 있을까요?
자신이 없는데.
서아 잘 보고 있으면 고모가 용돈 줄게.
무조건 잘 보겠습니다.
전 서아를 빵빵 터트려줄 자신이 있습니다.
이 언니 오빠들 달라지는 거 봐.
로블록스 게임이나 유튜브는 절대 못 보게 해줘. 알겠지?
아, 엄마 똥끼 똥끼.
잘 다녀오세요, 고모.
잘 다녀오세요, 고모.
아싸, 용돈.
아싸, 용돈.
나도 반띵이다. 알지?
뭐, 무슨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서아야, 뭐하고 놀까? 그림 그릴까?
응, 노잼.
그럼 보드게임 어때?
아, 유치해. 그냥 유튜브나 틀어줘.
안 돼. 너 엄마가 유튜브 보지 말라 했잖아.
그러니까 비밀로 하고 용돈은 언니 오빠가 다 가지면 되잖아.
그건 원래 우리 거.
야, 야, 야. 김서아 몰라? 쟤 말 그냥 들어주는 게 편할 수 있어.
아, 맞다. 김서아지?
그럼 잠깐만 보고 있어. 우린 할 일 좀 할게.
응, 편의점 일 박. 아, 노잼. 오빠 뭐 하나 볼까?
좋아, 좋아, 좋아.
오빠 뭐해?
음. 어? 오빠 게임 만들고 있어.
얼, 똥끼똥끼인 줄 알았는데 똥끼로 레벨업 시켜줘야겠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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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끼? 아, 하나면 좋은 거구나.
시큰둥한 바닥 모임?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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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뭐해?
탕탕 후루 후루 탕탕 후루루루 탕탕.
아, 이거 다 지워졌잖아.
<laughs> 민준아, 오늘 뭐 했어?
누구랑 통화 중이야?
아, 아, 친구야. 오늘 사촌동생 놀러 왔거든.
준이 사촌이라 놀려했거든. <laughs> 혀 갑자기 왜 짧아짐?
야, 김서아, 빨리 가. 응? 아니야. 토요일에 인사이드 아웃 보러 갈까?
언니 그거 남친이랑 봤다며?
어? 뭔 소리야? 아, 아, 민준아, 아니야. 나 남친 없어. 없다고. 아, 서아야, 언니 남친 없잖아.
히, 그냥 장난친 건데.
김서아, 너 도대체 하고 싶은 게 뭐야?
너 원하는 게 뭐야?
로블록스 게임 시켜줘.
로, 로, 로블록스? 어, 그럼 내가 만든 바보 만들기 게임 어때?
바보 만들기 게임?
떨어질 때마다 봉자 누나가 아주 예쁘게 꾸며줄 거야.
어?
<laughs>
아, 언니가 예쁘게 꾸며줄게. <laughs>
우와, 여기가 바보 만들기 타워야?
이 바보 만들기 타워에는 규칙이 있어, 규칙이.
무슨 규칙?
죽거나 떨어질 때마다 예쁘게 분장을 하나씩 추가하면 돼.
잠깐 오빠 여기 바보 분장이라고 써져 있는데?
오, 오, 오타가 났네. 어, 예쁜 분장인데 누가 저거 바보 분장이라 써놓은 거야.
이상한데?
서아야, 그럼 우리 바보 만들기 타워 한번 올라가 볼래?
좋아! Go go!
자, 나 따라, 어, 어, 나 따라오라니까 너가 먼저 갈 거야?
아! 오, 빠른데.
따라오는 거야. 이 바보 만들기 타워는 곳곳에 바보 만들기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맞춰야 돼.
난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통과죠.
첫 번째 문제 한번 맞춰봐라. 쓰레기통을 거꾸로 하면
통기레스네.
통계레스?
아!
<laughs>
뭐야, 왜 죽은 거야? 언니 나 진짜 이쁘게 공주처럼 해줘야 돼.
알겠어. 좀만 기다려봐.
응, 오빠 왔어. 분장하고 자, 이쁘지?
아, 너, 너무 예쁘다, 우리 서아.
왜 웃지, 자꾸?
<laughs> 아니, 이, 이뻐서 웃지. <laughs> 쓰레기통 거꾸로 하면 너 그냥 생각해봐.
근데 이거 문제 이상해. 어? 쏟아지는 쓰레기가!
그래, 쏟아지지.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라고.
아! 아, 이런 식이구나. 바보 만들기.
잠시만요. 왜 안 움직이지?
왜 갑자기 존댓말 하는 거야?
어, 미안해. <laughs> 당황해가지고.
쿠쿠루 빙빵.
너 회오리 점프 좀 할 줄 아니?
왜 우리가 도서지?
오, 잘하는데.
우와, 진짜 잘한다.
아니, 스무스하게 해야지, 이렇게.
앞으로 가기만 하면 되지.
어, 잘하는데. 다음 문제 한번 맞춰봐.
세상에서 가장 비싼 새는
뭘까, 뭘까?
공작새 백조. 그게 모르겠는데?
백조, 조, 조.
아, 백 개 있으니까 백조!
그래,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조잖아.
아, 진짜.
<laughs>
이거 오빠가 생각해낸 거야?
아니, 다 있는 거야?
아.
<laughs>
아오. 언니는 로블록스 잘해?
나? 나, 나, 나 자, 자, 잘해.
뭘 잘해. 지금 말투만 봐도 느껴지지?
<laughs>
그러면 잘못하면 무슨 색까지 가?
나 잘못하다 회오리 점프해서 떨어지는데? <laughs>
봉자 누나는 무슨 색깔이 있는지도 몰라.
아.
<laughs> 분홍색이 끝 아니야?
오케이. 곤충을 삼 등분하면 머리, 가슴, 배.
과학 시간에 배웠지?
과학 시간 때 배운 거대로 하면 안 돼.
<laughs>
바보 만들기 문제잖아. <laughs>
설마 죽,
그래.
는, 다.
그래.
아, 이런 식으로.
어, 잠깐만. 서아 감 잡았는데?
쿠쿠루 빙빵. 얘 누구 왔어?
<laughs> 잠깐만.
제작자인가?
어? 쟤 누구야?
이분이 왜? 어? 찐이신가요? 타워 재밌어요.
나 얼공댔잖아 애들한테.
아, 미안해. 어, 서아.
예쁜데 왜?
창피하니까 그러지. 나 고백 공격 받으면 어떡해 애들한테.
아, 하긴 서아 예쁘니까 고백 공격 받을 수도 있겠다.
언니는 잘 모르겠지만 난 맨날 봤거든. 히히.
어, 진짜로?
그, 그, 그럴걸?
서아, 문제 맞춰봐.
무지개의 끝이 있는 것은 빨주, 노초, 보라색이네.
보라색? 잠깐, 잠깐 가지마.
잠깐만, 지금 아니 아니.
잘 생각해봐.
빨간색은 무조건 안 되고 보라색도 너무 뻔한데? 뭐야 이거?
어? 찾았어?
개가 여기 있는데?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찾았어?
오, 서아 똑똑하다.
아 뭐야 이거 투명 발판 있네.
어? 어? 어, 이거 한 번에 맞추기 힘든데?
오,
쿠쿠루 빙빵.
꽃사슴 다섯 번 외쳐야 돼.
꽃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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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사슴.
아, 자, 자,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아니, 지금 말고.
밟으면서 밟으면서.
밟으면서.
아, 꽃사슴, 꽃사슴.
이렇게 꽃사슴 나오잖아. 산타 할아버지가 타는 것은?
어, 루돌프지.
<laughs> 그래, 그럼 루돌프로 가보던가.
뭐야?
서야, 서야! 진짜 가면 어떡해!
루돌프잖아.
산타 할아버지가 루돌프를 타고 다니니?
아, 맞다, 맞다.
서아야, 언니가 고양이 머리띠 해줄게.
고양이 머리띠 진짜 인정이지.
수염이랑 고양이 귀 실화냐? 진짜
오빠 나 분장하고 왔다.
어, 어.
이쁘지?
서아가, 잠깐만. 우와, 너, 우와, 진짜. 어, 정말.
이쁘지?
아, 잠깐만, 너무 부담스러운데, 잠깐만.
<laughs> 왜?
너 꽁꽁 얼어붙은 얼음판 잘 걸어 다닐 것 같아?
아오.
따라와.
낮은 데에서 회오리 하면 괜찮은데 높은 데서 보면 곁땀 나오거든.
아, 잠깐만. 아, 냄새.
오빠 맡아볼래?
아니, 아니. 직접적으로 맡고 싶진 않아. 빨리 와.
스파게티 냄새 나는데.
아, 잠깐만.
근데 맡아봐.
맡아봐!
아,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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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잠깐만. 지금. 아니야, 그, 팔 들지 마!
일 학기를 다섯 번 외쳐보세요.
어. 일 학기 다섯 번 또. 이건 계속 외쳐야 돼. 바보 만들기 타워는.
일 학기! 일 학기!
문제 된다.
일 학기 다음은 이 학기.
일 학기 다음 뭘까? 이 학기, 아니, 아니야. 잠깐만, 가지 마!
<laughs> 서아야, 이번엔 언니가 립스틱 발라줄게.
서아야, 제발!
입 다물어봐. 음.
음... 빨간색으로 하는 거 이뻐지는 거 맞아?
아, 그럼 백설공주님 같아. 너무 예뻐.
오빠 나 왔어.
어? 어?
이번에 입술도 발랐다고.
입술이 되게, 우와! <laughs> 잠깐만.
우리 남녀 사이로 발전할 수 없다는 건 알지?
서아야, 그런 생각 일도 하지 마.
오빠는 마음 벌써 흔들리는 것 같은데?
서아야, 내가 아무리 못소리여도 됐다. 그만 얘기하자.
근데 일 학기 다음은 이 학기잖아.
너 방학 없니?
아니, 방학이 어디 있어?
어? 밑에 봐봐.
아이, 뭐야 저거! 진짜, 아우, 저거는 진짜 어떻게 봐!
이런 게 바보 만들기 타워라고.
킹받쥬?
아, 진짜. 아오. 선녀와 나무꾼에서 나무꾼이 연못에 던진 것은?
응. 자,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
안 던졌잖아!
오, 흑화했다.
<laughs> 잠깐만, 너 근데 왜 화, 화를 내?
흑화했어.
어?
이거 어디로 가?
자, 함정이 있다.
아, 여기 있다!
어, 뭐야, 바로 찾았어.
오,
없음! 오, 뭐야!
어, 잠깐만. 아, 지금 내가 말하는데 너 벌, 벌써 가냐? 이거, 이거 점프 잘 뛰어야 된다.
잘하는데?
이거 굉장히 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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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할 수 있어.
<laughs> 이, 이거 요정귀인데 서아 진짜 엄청 예뻐질 거야.
고양이귀랑 요정귀랑 동시에?
와, 서아, 너 장원영 같다. 진짜 예쁘다.
진짜? 완전 럭키 비키잖아! <laughs> 나 어때? 나 더 뭔가 신비로워졌지?
어, 이거는 정말 신비 아파트, 아, 신, 아니, 어쨌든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신비 아파트?
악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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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기가 아니고, 미안해. 가자.
아, 악기?
아, 귀여워. 이 뜻이야.
아, 아, 귀여워!
어, 아, 귀여워.
됐다.
악기.
가자.
크크로 빙빵.
어? 이거 유튜브 소리 아니야? 서아야 엄마? 어? 너 얼굴이 왜 그래?
히, 엄마 예쁘지? 언니 오빠가 로블록스 하면서 꾸며줬어.
서아야, 우리끼리 비밀이라며.
고모, 일단 진정하시고 제가 설명을.
봉자봉자, 너희들 용돈 없어!
안 돼!
히히, 나는 악기다 악기. 아, 귀여워.